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가 언박싱이랑 하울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뷰티랑 좀 패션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직 이월 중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슬슬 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쇼핑을 조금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옷도 있고 신발도 있고 가방도 있고 뭐 그 외에 화장품들도 좀 있고요. 좀 다양한 제품들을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얼른 시작해볼까요? 우선 여기에 있는 이거 작은 박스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마스크팩이에요. 얘는 셀더마 제품이고요. 오, 엄청 많다. 오, 제가 뷰티즌을 하면서 라노 언니랑 되게 친해졌는데 라노 언니가 지금 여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제품들을 보내준 거예요. 한번 사용을 해보라고. 여기 이 셀더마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어서 저도 그냥 제 돈 주고 사보고 싶었었던 제품들인데 이렇게 언니가 선물을 보내줘가지고 되게 다양한 종류의 팩들을 사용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얘는 크리스탈 스킨 마스크, 이렇게 생긴 하이드로겔 마스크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시트 마스크보다는 이런 하이드로겔 마스크가 훨씬 더 촉촉해서 선호를 하는데 이 제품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주름 개선이랑 피부 미백에 좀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보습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퀵 프라이밍 마스크래요. 메이크업 전에 좀 피부결 가꿔주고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엄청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는, 메이크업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컨디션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프라이머 마스크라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뭐 급하게 메이크업 영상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좀 중요한 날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마스크팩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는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V라인 부분에 이렇게 붙여서 좀 리프팅을 해주는 그런 마스크팩인데요. 어, 얘는 좀 수분 쿨링 마스크고요. 이거는 수분 광채 마스크고요. 이거는 수분 진정 마스크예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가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각각 효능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제 피부 상태에 따라 필요한 마스크를 선택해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저처럼 여기가 잘 붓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거를 좀 여기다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붙여놓으면은 붓기가 확실히 안 붙인 것보다는 더 빨리 가라앉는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뷰티 제품 하나 보여드렸으니까 어, 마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이니스프리에서 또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제가 이니스프리에 그때 이니 친구로도 한번 참여를 해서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었는데 매월 이렇게 이니스프리에서 이니박스라는 거를 어?
이렇게 이니박스라는 거를 보내주세요. 오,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아, 이거는 토너 패드래요. 제가 패드 제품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패드 제품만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사용을 해본 것 같은데 이거는 피에이치에이 토너 패드여서 좀 필링이 되는 그런 패드라고 해요. 이런 패드가 옛날에는 완전 각질 제거용으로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스킨을 대체할 만한 그런 좀 성분이 순한 그냥 스킨 같은 그런 토너 패드들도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잘 구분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저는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거든요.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 이 정도? 딱 손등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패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거는 한란 젤크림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젤크림입니다. 지금은 아무래도 겨울이어서 조금 리치한 제품의 크림도 제가 잘 사용을 하는데 저는 사실 무거운 제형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제형을 여러 번 레이어링하는 거를 훨씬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는 제형인 것 같아요. 좀 가벼운 젤 크림인데 근데 이 제품은 완전 여름이나 이런 데 사용할 만큼 엄청 쿨링감이 느껴지고 가벼운 느낌은 생각보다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이 지금 같은 계절에 사용하셔도 충분히 보습감이 느껴질 만한? 이 텍스처 같은 경우는 완전 꾸덕한 크림 타입은 아니고 젤 타입이 맞는데 수분감은 크림처럼 되게 꽉꽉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흡수가 되고 나니까 끈적임은 하나도 없고 되게 살짝 보들보들하면서 촉촉한 느낌으로 잘 마무리가 되네요. 이거는 아토 soothing 로션이래요. 이렇게 엄청 좀 크기가 큰 로션인데 이거는 얼굴부터 바디까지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약산성 로션이라고 합니다. 음, 이거는 좀 자극이 적은 그런 로션이라고 해요. 그 다음은 이건 뭐지? 이거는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일 호 salmon 베이지 컬러고요. 다크서클 커버하는 그런 컨실러입니다. 어머 깜짝이야. 패키지가 되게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이게 화면상에서는 좀 되게 아이보리빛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은 살짝 salmon 컬러가 있거든요. 근데 완전 여기 컬러 correcting하는 그런 느낌의 거의 주황색에 가까운 그런 연어 컬러는 아니고요. 컨실러 치고는 조금 연어빛이 도는 그런 컨실러인 것 같아요. 커버력은 그냥 이렇게만 올렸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원래 사실 이런 컬러 correcting이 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얘만 단독으로 올리기보다는 이걸로 이렇게 얹어주고 위에 파운데이션을 또 한번 얹어주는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의 커버력은 저는 사실 막 엄청 좋은 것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미네랄 메이크업 베이스 일 호 복숭아 피치 컬러고요. 이런 피치 컬러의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경우는 밝게 톤업 같은 걸 시켜주고 이런 톤을 정리해줄 때 저는 잘 사용해주거든요. 그래서 나는 딱히 뭐 홍조도 없고 뭐 얼굴에 노란빛이 많이 돌아서 그거를 잡아줄 필요도 없다. 그냥 가볍게 뭔가 톤업 효과나 피부가 좀 깔끔하게 정돈되는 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피치빛의 베이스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링클 사이언스 아이크림. 오, 아이크림. 제가 요즘 안 그래도 눈가 주름이나 이런 목주름 이런 것도 좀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크림을 조금씩 챙겨 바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또 마침 이렇게 아이크림을 보내주셔서 아이크림은 거의 되게 소량만 사용하기 때문에 크기가 진짜 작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존 아이크림보다는 조금 용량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삼십 밀리리터 텍스처 자체는 완전 가벼운 그런 텍스처는 아니에요. 생각보다 더 무거운 느낌이네요. 근데 이것도 또 흡수되고 나니까 끈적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살짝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마지막은 또 이니스프리의 마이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삼 점 사거든요. 씨 이십일 호 핑크 베이지 색상이에요. 제가 이 마이 파운데이션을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좀 커버력이 낮고 촉촉한 타입이고요. 하나는 제 피부톤보다 조금 어두운 핑크빛 베이스는 없어서 이 컬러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니스프리의 이월 이니박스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옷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냥 얼마 전에 홍대에 간 김에 옷을 한 세 개 정도 사봤어요. 아직 완전히 봄옷이 많이 나오진 않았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로는 오늘 입고 있는 이 맨투맨. 이 맨투맨은 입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살짝 이렇게 길이가 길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박시한 핏이고 우선 이 소매 부분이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여기 이런 이렇게 주름 들어가 있는 것도 진짜 귀엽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 뭔가 팔 부분에 딱 달라붙는 옷을 별로 안 좋아해요. 좀 불편하기도 하고 뭔가 신경 쓰이고. 근데 이 제품이 우선 컬러가 너무너무 상큼하고 저한테 우선 없는 컬러에 없는 느낌의 옷이어서 한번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은 임블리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거는 삼만 사천 원이었거든요. 형광등 기모 맨투맨 라임 컬러고요. 여기 통도 되게 널널하고 우선 팔통이 되게 널널해서 혹시 팔뚝살이나 이런 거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 제품 되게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제품은 제가 지금 두 번 입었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어요. 두 번째가 여기 이 에이마켓이라는 매장에서 산 옷이에요. 여기는 합정역 쪽에 있는 그런 좀 큰 옷 매장이었었고요. 지나가다가 그냥 뭔가 이끌리듯이 들어가서 구매한 <laughs> 제품들이에요. 우선 첫 번째는 요 니트 조끼 너무너무 귀엽죠? 이 프린팅도 너무 예쁘고 개인적으로 요 색 조합이 따뜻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이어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이 니트 자체는 되게 얇거든요. 봄에 입을 거기도 하고 너무 두꺼운 거보다는 이렇게 얇은 게 핏이 좀 예쁘게 흐르듯이 잘 떨어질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안에다가는 좀 브라운이나 아니면은 뭐 블랙, 화이트 이런 목티 같은 거 받쳐 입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우선 목티를 또 새로 사려고요. <laughs> 그래서 이건 그렇게 입어주려고 산 니트 조끼입니다. 얘는 밑에 청바지랑 매치해줘도 예쁘고 또 제가 치마를 하나 샀는데 그런 좀 롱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컬러가 막 너무 화이트라던가 베이지라던가 이런 게 아니라 살짝 오트밀 컬러? 그래서 따뜻하면서도 조금 너무 어두운 느낌은 아니어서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스커트를 또 샀어요. 이렇게 생긴 스커트인데요. 얘는 재질이 벨벳은 아니고 살짝 이렇게 광택이 도는 듯한 엄청 부드러운 살짝 실크 같은 그런 재질이라 해야 되나? 엄청 부드럽고 좀 차르르 떨어지는 듯한 그런 핏이 연출이 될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게 좀 이렇게 주름이 많이 가있기 때문에 얘는 한번 스팀 다리미로 다림질을 한 다음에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좋았던 게 이 뒷부분이 이렇게 고무줄이에요. 밴딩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사이즈에 엄청 구애받진 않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앞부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돼 있어서 뭐 이 안에 하이 웨이스트로 이렇게 이 밴딩이 보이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조끼 요거랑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얘는 그냥 일반 니트 치마보다는 이렇게 주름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고 활동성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소재 자체가 되게 보들보들하고 조금 얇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완전 추운 날엔 못 입을 것 같고 날씨가 풀리면 봄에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치마 안감도 있어서 비침은 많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우선 봄옷은 한 요 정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신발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런 부츠예요. 복숭아뼈 위에 정도까지 올라오는 그런 부츠고요. 요거는 마크모크 제품인데 아이린 님이 신으셔가지고 아이린 부츠로 조금 인기가 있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를 제가 신어봤어요. 약간 이런 굽이 있는 제품은 솔직히 착화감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하루 종일 이걸 신고 돌아다녀 봤는데 우선 발도 되게 편했고요. 굽이 한 요 정도 있어요. 되게 높지 않고 굽도 이렇게 좀 두께가 있는 굽이어서 되게 안정적이고요. 이 디자인 자체도 엄청 화려하거나 이런 제품이 아니어서 바지에다가 매치해도 예쁘고 원피스 같은 데다가 입어도 충분히 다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기본 부츠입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높게 올라와 있어서 막 계단을 내려간다거나 이게 이렇게 막 구부러지는 경우에는 살짝 불편한 느낌이 초반에는 있었는데 이것도 몇 번 신어서 좀 길들이면은 그런 느낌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지퍼나 이런 것도 이렇게 안쪽에 있어서 바깥에서 봤었을 때는 되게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게다가 이거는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는 피해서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평소에 신발을 이백삼십오 정도 신거든요. 근데 겨울 부츠나 이런 거는 양말 신고 신을 때가 있어서 이백사십 신으면은 불편함 없이 잘 맞는 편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이백사십 구매했더니 딱 잘 맞았어요. 발 편하고 너무 높지 않은 그런 부츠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것도 마크모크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마크모크 제품을 왜 이렇게 많이 샀냐 하면은 얼마 전에 마크모크에서 세일을 한번 크게 했었어요. 마크모크가 되게 예쁜 제품이 많은데 이렇게 세일할 때 구매를 하면은 이런 보세 신발 가격에 되게 예쁘고 특이한 브랜드 신발을 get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일을 한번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세일을 자주 하진 않아요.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예쁜 그런 신발이거든요. 바로 짜잔! 이거는 이렇게 빨간색 굽이 굉장히 굉장히 낮은 샌들이에요. 이 제품 진짜 딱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또 대박인 게 그 블랙핑크 제니님이 신으셔가지고 진짜 엄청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샌들이거든요. 제니님이 인스타에서 왜 그 빨간색 원피스 입고 빨간색 요 샌들을 신은 사진을 올려가지고 그 착장 자체가 너무너무 예뻤었거든요. 이런 스웨이드 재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이나 비가 오는 날은 피해서 신어주시는 게 좋고요. 얘가 또 너무 예쁜 게 여기 이 굽부분이 이렇게 금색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뭔가 그냥 단조로운 느낌이 아니라 포인트도 되면서 좀 일반 보세보다는 조금 특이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그냥 구두였었더라면 어, 이 정도로 예쁜 느낌이 아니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뒤에 뚫려 있잖아요. 샌들처럼. 그래서 뭔가 더 시원해 보이면서도 훨씬 더 귀엽고 좀 다양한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따로 뭐 버클을 채우는 건 아니고요. 여기도 이렇게 살짝 고무줄이 있고 이 부분에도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발을 넣어서 살짝 늘린 채로 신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신고 벗고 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죠? 꼭 인형 신발 같아요. 얘는 봄, 여름까지도 잘 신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박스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가방이에요. 두 개 다 잔스포츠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잔스포츠 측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디자인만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고른 거거든요. 우선 이 베이지 컬러. 이거는 개인적으로 컬러가 너무 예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예전에 서울스토어 하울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가방을 한번 구매를 했었거든요, 백팩을. 근데 그 제품은 아이보리 컬러예요. 제가 그것도 진짜 진짜 잘 들고 있는데 사실 아이보리 컬러이기 때문에 때가 조금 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옷에 따라서 어떨 때는 조금 어두운 느낌의 가방이 메고 싶을 때도 있어서 이 제품을 한번 제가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좀 큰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저는 거의 백팩을 매는 이유가 노트북 때문에 매는 건데 너무 작은 제품이거나 등에 이렇게 쿠션이 제대로 돼 있지 않은 제품들은 좀 가방 모양도 망가지기도 하고 그래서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조금은 탄탄한 그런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얘는 너무너무 좋은 게 우선 디자인도 되게 클래식하고 예쁘고 학생분들이 매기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교복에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근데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렇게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뭐 펜이나 이런 거 넣기에도 되게 좋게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다. 그래서 저처럼 가방에 엄청 많은 거를 넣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수납 공간이 잘 나눠져 있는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요. 얘는 그렇게 깊지 않아요. 한 요 정도까지 깊이가 되는 그런 주머니여서 어 뭐 안경이라던가 틴트라던가 손이 좀 이렇게 자주 가는 제품들을 넣어놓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 가방은 이렇게 중간 부분이랑 완전 이렇게 뒷부분 두 개로 또 나눠져 있어서 이 맨 뒤에는 노트북 같은 거 그리고 좀 큰 책 같은 거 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에는 뭐 노트라던가 필통이라던가 좀 자질구레한 것들 그런 거 넣고 다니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뒷부분 쿠션이나 여기 어깨에 닿는 요 끈 부분도 쿠션이 엄청 빵빵하기 때문에 무거운 책이나 노트북 이런 걸 넣고 맸을 때도 어깨가 아픈 게 조금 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새학기에 학생분들 가방으로도 되게 추천드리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도 잔스포츠 제품인데요. 이거는 살짝 네이비와 약간 그레이가 섞인 듯한 되게 묘한 컬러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블랙 가방은 잘 안 매거든요. 집에 블랙 백팩이 있기도 하고 뭔가 제가 주로 이제 검은색 아우터, 뭐 패딩 이런 걸 많이 입는데 가방까지 검은색을 매면은 너무 어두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밝은 색이나 아니면은 이런 그레이나 뭐 네이비 이런 컬러를 선호합니다. 근데 이 컬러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너무 흔한 컬러도 아니고 그냥 그레이, 그냥 네이비 이런 느낌도 아니고 살짝 다크 그레이에 가까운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노트북을 넣기 위해서 주문한 가방이라기보다는 제가 좀 캐주얼한 옷을 입었을 때는 아무래도 뭐 핸드백이나 그런 숄더백 같은 거 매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그런 날 매려고 이런 잔스포츠 그냥 기본 백팩을 또 주문했습니다. 이것도 앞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것저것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이 주머니도 그냥 주머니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칸이 더 나눠져 있거든요. 그렇게 크지 않은 가방이지만 수납하는 데는 그렇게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기본적인 그냥 백팩 모양이고요. 여기 부분에 이렇게 그래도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좀 폭신폭신한 편이에요. 물론 노트북 전용 가방처럼 엄청 쿠션이 빵빵하진 않지만 이 제품도 뭐 노트북 넣고 문제집이나 이런 서적 같은 거 넣고 다니기에는 충분한 크기인 것 같고요. 제 노트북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건 지금 노트북 파우치거든요. 이게 십오 인치 파우치인데 제 십오 인치 노트북 파우치도 이렇게 무리 없이 잘 들어갑니다. 십삼 인치, 뭐 십오 인치 노트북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실 분들 이 가방도 충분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아무래도 노트북 전용 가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그 제품에 비해서 조금 등의 푹신함이라던가 이 모양이 잡히고 이런 거는 조금 덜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이것도 역시 이렇게 어깨끈 부분은 이렇게 짱짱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이 아프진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차이가 있다면 얘는 조금 더 끈이 얇고 그냥 일자로 되어 있다면 이 제품은 이렇게 좀 굴곡이 져 있고 끈이 훨씬 두꺼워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무거운 걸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 제품보다는 이 제품을 구매하셔야지 조금 더 어깨에 부담이 덜하고 더 안정감 있게 가방을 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 가방, 옷, 뭐 뷰티 제품, 신발 이렇게 좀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슬슬 봄 옷 준비하시고 또 개강, 개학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좀 개강이나 개학 그리고 새로운 그런 뭔가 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든 영상이고요. 타오바오 봄옷 하울도 금방 가지고 올 테니까 그 영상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행복하게 만나요. 안녕!